단원으로 그렇지. 거기 살짝. 아, 내가 앉으라고 할 때 앉고. 자, 제가 앉으라는 대로 앉아주십시오. 자, 우리 가운데 무용수들 여기 들어와서 앉으세요. 자, 앉고. 자, 그리고 우리 언니들 여기 한 단 내려와야 사진이 잘 보여요. 자, 수혜 아직 다리 아파. 구부리지 마. 자, 수혜 이쪽으로 와봐. 그렇지. 우리 위원장님 어디 계십니까? 위원장님 꽃 속에 묻혀야 돼. 빨리 한 발 후딱 나오고. 여기 수령님이요. 그 수령님 자리요. 앉으면 얼굴이 안 보여. 서. 괜히 또 사모님한테 쫓겨난 생긴 거예요. 어디 사모님 어디 계십니까? 아니, 사모님도 올라오셔야죠. 아, 그래요? 아, 그래도 제가 죄송합니다. 아까는 장난이었습니다. 네. 네. 자, 사모님 저 오늘 위원장님 옆에 서겠습니다. 네. 왜냐하면 통일이 됐을 때 김정은이가 봐야 돼가지고요. 네. 자, 오늘 카메라 누가 찍습니까? 자, 우리 녹산 우리 환경대책위원회 화이팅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환경대책위원회 화이팅!
한 번 더.
자, 다시 사랑합니다 가겠습니다. 우리 오늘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평양설경예술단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